여러분들, 혹시 여러분들은 쿠키런 킹덤 첫 번째로 사기캐로 불렸던 친구를 아시나요? 우유맛 쿠키? 뭐 허브? 제 기억상으로는 여러분들 얘가 첫 번째 픽업이자 최고의 쿠키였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다 블랙펄의 빈자리에다가 한번 넣어봅시다. 그 시절은 무조건 질 토핑이었죠. 너무 너무 약해 보이는 애 골랐나? 너무 티났어? 그 시절 무조건 제 기억으로는 라즈베리였던 것 같아. 무조건 라즈베리였던 것 같아. 자, 에스프레소 보여줘라. 야, 에스프레소가 딜 제일 높나 보네. 저거 씌워주는 거 보면. 근데 에스프레소가 뒤질 것 같은데요? 오! 아니야, 아니야, 안 죽어, 안 죽어. 우리 에스프레소 안 죽지. 아직 현역이야. 에스프레소 아직 현역이야. 우리 에스프레소 아직 현역이야. 무시하기 아니야, 에스프레소. 에스프레소 형 아직 현역이라 했어. 아, 여기에도 저 기드고막이, 쉣. 아직 현역이라 했다. 야, 역시 에스프레소. 야, 그래. 야, 딸크 미친. 아니, 전성기 쿠키들 얘들아 한번 모아볼까? 다음 콘텐츠에서? 진짜 애전더리 그렇게 불렸던 애들이 있었지. 많았지. 야, 미쳤다. 얘네 보니까 다 한때 했던 쿠키들이네, 한 번씩. 코코아 빼고. 야, 애전더리, 애전더리, 막, ancient가 에픽의 애다. 막 그러던 시절이 있었, 에픽 쿠키들이 미쳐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, 여러분들. 초보자분들, 블랙펄, 이런 애들 서리왕 없으면 써도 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블랙펄도 처음 나왔을 때 바로 쓸 건 아니잖아. 그런 애들 끝까지 키우기 전까지 난 써도 좋을 것 같아, 진짜로. 오늘 에스프레소 리뷰였고요, 여러분들. 안녕.